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블로그로 오억 벌기 프로젝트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영상에 이어 이 차 최적화, 삼 차 최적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과연 내 블로그가 이 차 최적화인지 삼 차 최적화인지 알아보는 시간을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가시죠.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스엔에스 마케팅 교육 소상공인 마케팅 연구소 곽군표입니다. 오늘은 블로그 이 차 최적화, 삼 차 최적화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더 많은 강의를 시청하시려면 네이버에서 한국 소상공인 마케팅협회 강남구 지회를 검색, 카페 섹션에서 카페명을 클릭, 다양한 마케팅 노하우를 무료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반드시 접속하셔서 경쟁사를 이길 수 있는 그러한 정보들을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블로그를 운영하는 목표가 있겠죠. 당연히, 당연히 매출 상승일 것이고요. 기본적으로 최적화를 만들어야겠습니다. 물론 준최적화 블로그에서도 그 효과는 분명히 있지만 더 많은 고객들에게 노출되어서 매출 증대를 위해서는 반드시 최적화가 되어야 합니다. 블로그 최적화 단계가 있습니다. 일 차 최적화, 이 차 최적화, 삼 차 최적화, 씨랭크 최적화로 나눕니다. 일 차 최적화란 이전 강의에서도 말씀드린 것 같이 관련도에서만 노출되는 블로그라고 말씀드렸고요. 이 차 최적화란 일 차 최적화 이후의 단계, 경쟁력이 약한 키워드가 일 페이지에 무조건 노출되어야 하는 블로그를 말합니다. 자, 그렇다면 객관적인 자료가 필요하겠죠. 그럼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허벌라이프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블로그 포스팅 수는 칠백팔십구 개 포스팅이 있습니다. 이 중에 일 위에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긴 허벌라이프 다이어트를 검색해도 당연히 일 페이지 또는 일 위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해당 블로그 제목을 그대로 검색해 보겠습니다. 이전 강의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당연히 일 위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관련도가 잡혔으니 다단 키워드가 노출이 되는 것입니다.
이 차 최적화 블로그에서는 준최적화 블로그에서 노출 가능한 여러 키워드로 합해진 키워드 검색했을 때 첫 페이지 내에 노출이 되어야 합니다. 허벌라이프는 당연히 첫 페이지에 노출되어야 하며, 허벌라이프라는 키워드는 경쟁력이 약한 키워드이기 때문에 일 위에 또는 첫 페이지에 노출되는 것이 맞습니다. 지금 저는 이 차 최적화에 대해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강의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경쟁력이 약한 키워드는 일 위에 노출되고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는 키워드는 첫 페이지에 노출되어야 최적화 블로그라고 하며 이 차 최적화가 이루어진 블로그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키워드를, 이런 키워드를 분석하는 방법은 별도의 강의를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준최적화 키워드 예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다단 키워드 또는 지역명 플러스 키워드입니다. 지역명 키워드란 말 그대로 지역명의 다른 키워드 포함해서 칭하는 키워드입니다. 예를 들면 강남역 맛집 이런 식의 키워드를 말하는 것이겠죠. 참고로 맛집이라는 키워드는 네이버에서 사업적으로 활용하는 키워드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준최적화 수준에서 노출이 어려운 키워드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다단 키워드 또는 지역명 키워드를 상위에 노출시켜줄 만한 지수를 가진 블로그가 바로 준최적화 블로그라고 말합니다. 참고로 최적화, 준최적화는 네이버에서 공식적으로 사용하는 용어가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이러한 지역 키워드에 최적화된 업종이 있습니다. 방문해서 서비스를 받는 업종, 지역 키워드로 매출 상승 곡선을 그리는 곳이 맞습니다. 예를 들어서 동탄 이신도시 맛집을 검색하면 육 위에 노출된 블로그를 말합니다. 이렇게 동탄 이신도시 맛집을 검색하면 첫 페이지에 노출되고 다단 키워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블로그는 준최적화 블로그입니다. 과연 동탄 이신도시 키워드로 매출 상승이 이루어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피씨 월간 검색수가 칠백육십 회, 모바일 월간 검색수가 삼천사백입니다. 총 사천백구십 검색이 이루어지네요. 당연히 매출 오르겠죠. 그렇겠죠. 조회수가 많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주의사항, 준최적화된 블로그가 노출되는 키워드니 당연히 경쟁력이 약한 키워드, 다단 키워드입니다. 해당 키워드에 만약에 강자인 최적화 블로그가 진입을 하면은 그 키워드는, 그 시장은 최적화, 즉 강자들의 경쟁 무대가 됩니다. 즉 다시 말하자면 준최적화 차원의 블로그에서는 노출이 어렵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준최적화의 조건, 경쟁력이 약한 키워드, 효과가 좋을 만한 키워드를 분석을 하셔서 블로그 제목으로 작성하시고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준최적화 블로그 확인하는 방법은 내가 직접 포스팅해서 확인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다양한 지역 키워드를 검색을 해서 직접 테스트를 하셔야 합니다. 준최적화 블로그 확인하는 방법은 내가 직접 포스팅해서 확인해야 합니다. 다양, 다양한 지역 키워드를 검색해서 직접 테스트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방법 이외에는 없습니다. 즉 시간이 필요하겠지만 이러한 키워드 분석하는 방법을 익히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설명드리자면은 강동구 허블라이프를 검색하신 후에 블로그 섹션에서 하단의 더보기를 클릭, 전체 포스팅 수, 이, 여기서는 이 정도의 적은 수의 포스팅이면 준최적화 블로그에서는 노출이 가능한 하다고 판단합니다. 이런 식으로 직접 찾으셔야 됩니다. 이런 자세한 내용은 다음번 강의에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삼 차 최적화 다단 키워드가 아닌 하나의 단어로 구성된 키워드를 첫 페이지에 노출할 수 있는 키워드, 다단 키워드가 최적화 키워드 가능성도 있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키워드 검색했을 때 블로그 섹션에서 경쟁자들의 블로그, 블로그 포스팅을 보신 후에 판단하시면 좋습니다. 즉 포스팅 기준 일만 개의 포스팅 이상에 노출될 수 있는 블로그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강남역 성형외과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이 키워드는 지역 키워드, 다단 키워드이지만 최적화 키워드입니다. 그 이유는 이 블로그 포스팅 경쟁자가 보시다시피 칠만 개 이상의 블로그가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다단 키워드이지만 준최적화 차원의 블로그에서는 접근을 하시면 안 되는 키워드입니다.
약 팔만 명에 해당되는 경쟁자가 있는데 이기기 힘들겠죠? 그렇겠죠? 이런 키워드를 노출할 수 있는 블로그가 바로 최적화 블로그라 합니다. 자, 이해가 되셨습니까? 이해가 안 되시면은 반복해서 시청을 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더 알찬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영상이 마음에 드셨습니까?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셔서 마케팅에 대한 경영 전략에 대한 최신 노하우를 지속적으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 이유는 이 영상을 보시는 대표님, 사업가, 경영자분이 반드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는 마음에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셔서 시청하시고 반드시 실천하셔서 대박나는 여러분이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